처음 시작된 거는 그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시작된 거였는데 이게 지금은 교사들의 이런 어떤 정치적 활동을 완전히 제한하는 상태로 돼서
예, 예, 예. 이재명 대통령님이 이제 바꿔주실 건데 뭐 걱정 안 합니다.
이번에 저 이번에 선거 과정에서 너무 선생님 그 프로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정말 재밌었어요. 제가 웃프다 그랬는데 선생님 프로필이 선거 기간 내내 지금도 그렇죠.
아, 예, 예, 예,
<laughs> 그 이재명 그때 후보였고 지금은 대통령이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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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게 선생님 카톡 프로필이에요.
예, 예.
<laughs> 그래서 그렇죠.
선생일 때는 못했을 거 아닙니까?
네, 네.
어.
그래서 그 자유를 만끽하고 계시다고 해야 되나?
<laughs> 예, 예.
<laughs> 네, 그런 상황이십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랑 찍은 사진도 <laughs> 단톡방에 올리셔가지고 막 저도 깜짝 놀랐고 여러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했거든요.
<laughs> 아, 그거는 2017년에 찍은 사진입니다.
<laughs> 네. 어떻게 찍게 된 거예요, 선생님?
그때 이제 광주 오셨을 때 그냥 들이댄 거죠. 저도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십시오 해가지고 그냥.
아, 아, 그래요? 근데 굉장히 친근하게 우리
예. 아이, 어떻게 제가 감히 그런 분하고. <laughs>
아니 근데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죠 지금 선생님을 아시는 것 같아요.
예.
그 전주에서 그쵸 지금 아시죠?
아이, 예.
근데 전주에서 왜 그 선거 유세할 때 근데 거기서 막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이 그때 후보였죠?
그 어떻게 보셨습니까?
후보가 그 뭐 집회에서 민요 부르는 그 선생님 누구더라? 뭐 이름이 뭐였더라? 막 그러시는데 저는 딱 봤을 때 에이, 알면서 약간 <laughs> 그러는 것 같아 생각이 들었는데.
예. 아니야, 뭐, 생각 안 하실 수 있죠. 예.